안녕하세요. 융복합 미디어를 만드는 NX 기업 미디어프론트의 대표 박홍규입니다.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그것을 통해 가치를 만드는 회사, 아날로그라든지 아니면 예술이라든지 이런 기존의 가치를 융합해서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지금 융복합 미디어를 사용하는 것에 집중을 하고 있지요. 조형물이라든지 조각이라든지 아니면 라이팅이라든지 컴퓨터 테크놀로지의 제어에 의해서 이런 것들을 움직이면서 아름다움을 제공하는, 그리고 또 공을 던져서 어린 공룡을 구해내고, 그리고 또 어느 공간에 들어가면 거기에 공룡 선생님이 있습니다. 어린이들과 대화하고 춤추고 질문을 받아주고, VR HMD를 얼굴에 쓰면 그렇게 가기 어려운 정글이 내 눈앞에 리얼하게 펼쳐지죠. 그 안에서 정글 안에서 점프를 하고 래프팅을 하고 행글라이더를 타고 화산을 지나갑니다. 이런 것들을 실제 가지 않고 실제처럼 느껴지는 즐거움을 도심에서 즐길 수 있으면 사람들한테 새로운 즐거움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다. 일본 친구가 일본의 유명한 밴드의 콘서트, 야외 콘서트를 같이 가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때까지 영상이라는 게 지금도 뭐 그런 게 많지만 TV처럼 3대4라든지 16대9 사이즈가 아니라 이렇게 긴 영상에다 대형 사이즈의 영상을 표출하는데 너무나 이제 충격이 강했었던 거죠. 그것도 20년 전이니까. 그래서 내가 저거를 꼭 한번 한국에 가서 해보고 싶다. 그때는 뭐 융합이나 convergence나 이런 단어들이 알 때가 아니었었거든요. 그리고 그게 어떤 가치를 가지는지도 전혀 몰랐었는데 미디어를 믹스를 해야 한다. 미디어를 믹스를 해야만이 그래서 사람들한테 새로운 것처럼 보여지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새로운 경험을 줘야 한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 와서 뭐 CG팀, 편집실, 프로그래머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그걸 결국에 이제 구현하게 된 거죠. 그걸 구현하게 됐고 그렇게 이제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프로그래머를 구하는데 너무 어려웠어요. 일단 뭐를 할지를 잘 모른다. 그 자기 경력에 도움이 되냐. 자기는 게임 회사 같은 데로 가야 경력도 되고 그리고 연봉도 많이 받을 텐데 이런 회사들은 도대체 뭐를 추구하는 거냐, 이런 얘기들이 많았었죠. generalist가 될 거냐 스페셜리스트가 될 거냐 이런 얘기를 했죠. 사실 이제 게임 회사에 가서 프로그래밍을 하면 뭐 연봉도 마지막 또 캐리어도 쓸 수 있겠지만 스페셜리스트는 될 수 없을 거다. 이 시장이 절대 커질 거다. 절대 컸을 때 당신 같은 프로그래머가 미디어프론트 와서 일한다고 하면은 사실 그때는 독보적인 존재가 될 것이다. 그렇게 설득해도 사실 잘 안 오죠. 미디어프론트는 원스톱으로 돼 있어요. 그 중에서 중요한 분야 중에 하나가 하드웨어 팀을 데리고 있다는 겁니다. 외국에다 이걸 판매할 때 이 제품 너무 좋아. 설치해줘. AS 1년 해줄 수 있어?
그러면 하드웨어 팀이 없다 보면 사실은 설치해주고 AS까지 해주기는 너무나 어려운 문제거든요. 그런 면에서 미디어프론트가 해외 나가 사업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장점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제품을 전 세계의 안테나샵을 만들고 있는데 올해 하반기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투자도 몇십억씩 너무 많이 들어가고요. 올해 9월 달에 중국 연태에 디지털 테마파크를 만드는데 어린이 키즈용과 VR 테마파크를 동시에 오픈을 합니다. 그리고 10월 달에는 싱가포르 센토사에 VR 정글 어드벤처, 내년 3월에는 일본의 토부 동물공원의 VR 테마파크를 오픈합니다. 한국인이 가지고 있는 끼와 흥과 놀이문화와 IT를 융합한다면 세계적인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디어프론트가 선도에 서서 모험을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나가서 세계적인 기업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